그래, 우리 할 얘기를.
아니, 고, 그러면은 이제 그 해당 관계 부서에서 아, 무슨, 무슨 건 때문에 오신 분들이다 요렇게 이야기를 할 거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어. 응. 그래 왔다. 예예 예 예 예, 예. 그러니까
그래, 그, 그거는
예.
그러니까 이
안에 들어가고 하는
예.
심의위원님 들어가시면은 우리 묵어리 장천 묵어리에서 왔습니다.
음.
요 건수 때문에 왔으니까 이거만큼은 막아주십시오.
음.
이제 그 말만 할 거라. 딴 말 하, 우리 시위하러 온 거 아니라.
그 이제 이제 한 분씩 올라오실 때 됐어요.
어, 그러니까 그, 그, 그거 우리 그 부탁하러 왔는 거지.
그냥 그런 걸 막 시끄럽게 뭐 하시거나 그렇게 하면 곤란합니다.
아, 시끄럽게 안 한다. 안 한다, 안 한다. 아, 시끄럽게 절대 안 한다.
그래, 여, 여 사람들 와야 그래 많이 못 해가지고 물어봐가지고
그래, 그, 그거를, 그래,
예.
그러자, 야야, 그래, 아, 그것 때문에 왔다.
그거를 어필하기 위해 갖고 우리 주민들 이거. 우리 주민들은 이런 마음이다. 이거, 이거 절절하다. 이 생활에 그 직격탄을 받는다. 이 숨 쉬는데도 그렇고 한 그것만 어필하려고 하지 뭐. 절대로 우리가 뭐 시끄럽게 하고 막 이 회의 못하고 이런 식으로는 안 할 거거든요.
그래, 안에, 안에 들어갔다네.
그래, 우리 안 들어가면 회의하는데 우리가 왜 들어가는데? 안 들어가지 당연히.
가장 좋은 방법은 운영하기 전에 한 오 분, 십 분만 우리한테 시간, 우리 피해를 할 시간만 주면, 뜻을 전할 시간만 주면 되는 거예요.
그냥 이래 오신 게 아니라 뭐 호소문이라도 뭐 한 다섯 줄이라도 적어갖고 그걸 들어갈 때 한 번씩 드리든지 하지.
어쩔 수 없고.
이렇게 하자.